네, 안녕하세요. 이제 그 에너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랑 운동 에너지를 더하면 역학적 에너지라는 사실은 수업을 들으셨다면 알고 계실 겁니다. 위치 에너지랑 운동 에너지를 모르신다. 그러면은 그 앞에 삼 단원 거기를 다시 보세요. 예, 거기까지 설명을 하기에는 제가 너무 힘들어요. 예. 역학적 에너지 전환. 중력을 받아 운동하는 물체에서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는 전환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밑에 보시면 이렇게 잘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운동이 우리 교과서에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는데 자유낙하 운동 그리고 던져 올린 운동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옵니다. 자유낙하 운동은 던, 정지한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떨구는 운동입니다. 얘는 지금 그 지면으로부터 좀 위로 올라온 상태에서 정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위치 에너지는 만땅이고 운동 에너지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높이를 H라고 뒀기 때문에 H라고 두고 여기 얘를 얘, 얘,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이 공의 질량을 M이라고 뒀기 때문에 엠지에이치죠. 이거 그 우리 교과서에서는 이거 구 점 팔 엠에이치라고 나와 있거든요. 근데 우리 반에서 물리에 대해 꽤 일가견이 있으신 분께서 구 점 팔이라고 쓰는 게 불편하시다면서 엠지 이게 G라는 게 중력 가속도 상수여가지고 구 점 팔이랑 똑같은 걸 의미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분의 의견에 반영을 해가지고 엠지에이치 이렇게 썼습니다. 구 점 팔 엠에이치랑 똑같은 뜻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가 정지를 한 상태에서 떨어집니다. 중력을 받아가지고. 떨어지는 과정에서의 공의 상태입니다. 얘는 위치 에너지가 줄었고 떨어지는 중이기 때문에 운동 에너지가 조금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위치 에너지는 여기 높이를 에이치 원이라고 뒀기 때문에 엠지에이치 원이고요. 그리고 여기서의, 여기서의 속력을 브이 원이라고 뒀기 때문에 이분의 일 엠 브이 원 제곱이라고 썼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역학적 에너지가 이렇게 아까랑 똑같이 보존이 되는 모습, 좀 이따가 한 번 더 설명드릴 거긴 한데 어쨌든 여기서도 이렇게 보존이 되는 모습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얘가 이렇게 떨어지다가 지면에 딱 떨어졌어요. 그러면은 이제 지면이랑 붙어있기 때문에 위치 에너지는 없고 많이 운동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운동 에너지가 지금 이렇게 만땅입니다. 여기서의 속력을 V라고 뒀기 때문에 얘는 이분의 엠브이 제곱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게 왜, 왜 엠지에이치고 왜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이냐, 이게 궁금하신 분들은 예, 삼 단원 공부를 다시 하시고 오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위치 에너지랑 운동 에너지랑 더한 양, 위치 에너지랑 운동 에너지랑 더한 양, 그리고 여기에, 여기에 공이 있어도 뭐야, 뭐야, 뭐야. 여기에 공이 있어도 위치 에너지랑 운동 에너지랑 더한 양, 위치 에너지, 운동 에너지 더한 양, 지금 다 일정한 거 보실 수 있죠. 여기서도 일정할 겁니다. 다 일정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죠. 이게 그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고 나옵니다. 밑에. 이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은 여기서도 적용이 되겠습니다. 던져 올린 운동. 던져 올린 운동이면은 그 공을 지면에서 이렇게 던졌다가 다시 이렇게 떨어진 운동이죠. 여기서도 이거랑, 이거랑 사실 똑같은 거예요. 얘가 지면에서는, 지면에서 딱 던져 올렸을 때는 운동 에너지가 만땅이고 위치 에너지는 빵이죠. 근데 얘가 점점 올라가면서 속력이 떨어지면서 운동 에너지는 떨어지는데 위치가 오-, 여기 이거 높이가 올라가기 때문에 위치 에너지는 커지고, 가장 위에 올라왔을 때는 여기 위치 에너지가 만땅이고 여기서 속력이 영이 되면서 정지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운동 에너지는 없고 위치 에너지가 만땅입니다. 그리고 얘가 정지해 있다가 다시 떨어지는 거는 아까 자유낙하 운동이랑 똑같습니다. 위치 에너지가 조금씩 적어지고 운동 에너지가 조금씩 많아지면서 다시 지면에 떨어질 때는 위치 에너지가 빵이고 운동 에너지가 만땅인 이런 상태를 확인을 하실 수 있고, 모든 상황에서 지금 에너지가 보존이 된다 확인을 하실 수 있겠죠. 운동하는 모습이 이렇게 교과서에 잘 그려져 있길래 가져왔습니다. 한번 확인하시면 되겠고, 여기에서 A는 얘, 얘, 얘랑 다 같다. 여기에서 이 양은 얘, 얘, 얘랑 다 같다. 아까 했던 얘기랑 똑같은 얘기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이 이렇게 성립을 한다.
그러니까 역학적 에너지가 그 위치 에너지랑 운동 에너지랑 더한 거잖아요. 위치 에너지랑 운동 에너지랑 더한 양은 항상 예, 보존이 된다. 그게 성립을 한다. <laughs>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말이 제대로 안 나와요. 예. 자유낙하 운동이랑 던져 올린 운동이랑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용하는 힘은 둘 다 중력밖에 없어요. 중력. 중력이면은 작용하는 힘의 방향이 연직 아래라는 사실은 예, 알고 계실 거라고 믿고요. 운동 방향은 자유낙하 운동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 연직 아래. 던져 올린 운동은 던져 올리니까 운동 방향이 연직 위죠. 그래가지고 자유낙하 운동은 아까 여기에서 뭐, 뭐, 왜 이래? 아니, <laughs> 여기에서 브이 원보다 V가 더 컸죠. 그렇기 때문에 속력 변화가 증가를 하죠. 하지만 던져 올린 운동 같은 경우에는 속력이 여기서 제일 컸다가 작아졌다가 결국 여기서 정지를 하는 거를 보면 보실 수 있겠지만 속력이 감소를 합니다. 이거를 보면서 우린 이걸 알 수가 있죠. 아, 힘 방향이랑 운동 방향이랑 같으면은 속력이 증가를 하는구나. 반대면 감소를 하는구나. 아하! 예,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중력 받는 운동, 이렇게 신정민 쌤이 이렇게 그려주셨는데 롤러코스터, 이건 교과서에 있는 거예요. 여기 위에 있을 때 위치 에너지가 최대고 가장 밑에 있을 때 운동 에너지가 최대고, 근데 여기서 V가 영이지는 않아요. 예. 왜냐면 얘는 중력만 받아서 운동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그리고 두 번째 예시가 나오죠. 여기 진자 운동, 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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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하는 거. 여기에서 위에 있을 때는 위치 에너지가 최대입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위치 에너지가 최대일 때 운동 에너지가 영이에요. 예, 속력도 영이고. 그리고 여기 밑에 있을 때는 운동 에너지가 최대입니다. 만약에 기준면을 여기로 잡으면 위치 에너지도 영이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겠죠. 그리고 여기 반원 운동 있잖아요. 얘도 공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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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는 건데 얘도 똑같대요. 여기 있을 때 위치 에너지가 최대고 운동 에너지 영이고 속력도 영이고, 그리고 여기 있을 때는 밑에니까 운동 에너지가 최대겠죠. 기준면 여기로 잡으면은 위치 에너지, 위치 에너지도 영이겠고. 예. 포물선 운동은 이렇게 던져가지고 이렇게 떨어지는 이런 운동입니다.
제일 밑에 있을 때는 운동 에너지가 최대겠죠. 그리고 여기 있을 때는 위치 에너지가 최대겠죠. 제일 위에니까. 근데 여기서는 중, 뭐야, 중력도 받지만 일로 가는 요런 힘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운동 에너지랑 속력이 영은 아니다. 하지만 뭐 가장 작은 부분은 맞겠죠. 예. 그다음에 뭐 스케이트보드 그 올림픽 나왔던 거 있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타가지고 스케이트 선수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갔다가 막 떨어졌다가 막 이러는 거. 그것도 뭐 롤러코스터랑 이런 거랑 비슷하다고 뭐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밑에 나오는 거. 자석이나 코일을 움직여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장 혹은 뭐 자속이 변하면 코일에 유도 전류가 흐르는 것. 이거를 뭐라고 합니까? 예. 뭐라고 하더라? 아, 잠시만요. 어, 지금 대가리가 안 돌아가네. 어, 어? 전자기 유도라고 하죠. <laughs> 아, 왜 이래, 심차려. 왜 그러냐면 전류가 자기장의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으로 흐르기 때문입니다. 자석이, 자석이 이렇게 오면은 전류는 이걸 방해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흐르죠. 근데 자석이 이렇게 멀어질 때는 이거를 또 방해하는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흐릅니다. 그러니까 어, 얘가 변화를 싫어한다. 약간 저랑 비슷한 성향입니다. <laughs> 변화를 싫어한다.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예, 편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N극이 이렇게 가까이 올 때 밀어내려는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얘가 N극, 요 부분이 N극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서 N극이 멀어지는데 얘를 이렇게 끌어당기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서는 여기가 S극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전류가 흐르는 방향은 여러분 그 지금 제가 카메라가 아니고 지금 이 여기다가 쓰고 있는 거여가지고 표현을 못하겠는데, 여러분 그 엄지, 엄지 해가지고 이 방향으로 자기장이 있으면은 이렇게 감는 방향으로 코일의 전류가 흐른다. 이거 그 이 학년 때 나왔었는데 그거 그 이 학년 때 교과서 보시면 나오거든요. 이렇게 엄지 방향이랑 이렇게 손가락 감는 방향. 이, 이게 무슨 손인지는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나요. 왼손이었나? 오른손이었나? <laughs> 어? 기억이 안 나요. 잠시만요. 예, 오른손이네요. 지금 그림을 좌우 반전으로 그렸어요. 미쳤나봐요. 예. <laughs> 그림을 무시하시고요. 엄지 방향이 이쪽이면은 감는 방향이 이쪽일 겁니다. 그리고 엄지 방향이 이쪽이면은 감, 그 내 손가락을 감는 방향은 이쪽일 겁니다. 이런 식으로 예, 하시면 되고, 유도전류를 세게 하는 방법은 뭐 코일을 많이 감는, 감는다든가 센 자석을 쓴다라던가 이거 코일이나 자석을 빠르게 움직인다 뭐 이런 방법들이 있겠죠. 네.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 빈칸이 뭘까요? 전기에너지인가? 잠시만요. <laughs> 어, 잠시만요. 아, 그 발전기네요. 발전기. <laughs> 아, 쪽팔려. <laughs> 이 학년 때 배웠던 전동기가 예, 거꾸로 움직인다. 전동기는 전기를 넣어주면은 운동을 하는 거였는데 발전기는 운동을 하면은 전기가 만들어진다. 이런 원리입니다. 다양한 에너지로 코일을 회전시키면은 자기장, 즉 자속이 변화를 해가지고 전자기 유도가 일어나서 전기를 생산할 수 있다. 예. 이런 걸 가지고 있는 게 발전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교과서에 보면 발전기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하지만 전 그거를 그릴 자신이 없었기 때문에 그리지 않았고, 예. 요거까지 할게요. 에너지 보존. 아까 했던 거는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고요. 지금 할 거는 역학적 에너지가 아니더라도 다른 에너지들도 예, 다 보존이 된다. 이런 겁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것도 교과서에 있는 그림이거든요. 가는 그냥 자석이 그냥 자유낙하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역학적 에너지가 이렇게 보존이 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근데 여기다가는 이렇게 코일을 감아놓고 이렇게 막 불도 켜지고 막 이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얘는 지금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이 안 되고 있죠. 여기 지금 빵꾸가 이렇게 뚫렸잖아요. 그러면 얘는 지금 어디로 갔냐? 그러면은 여기에서 전자기 유도를 이용해서 유도 전류를 만들어 가지고 여기 지금 빛, 이거 불빛 켜는 데다가 에너지를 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역학적 에너지가 얼, 얼마 없는 거예요. 여기에서 그러니까 여기 빵꾸 뚫린 데가 전기 에너지로 갔다가 빛 에너지로 또 전환이 됐다. 이렇게 예 보이시죠? 예 이런 식으로 됐다. 그리고 여기 속력도, 여기 떨어질 때 속력도 비교를 해놨는데 여기 지면에서의 속력이 가가 나보다 더 큽니다. 왜냐하면 나에서 위치 에너지의 일부가 전기 에너지로 전환이 돼요. 원래 위치 에너지가 전부 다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돼야 되는데 여기에 전기 에너지가 조금 먹었기 때문에 위치 에너지가 없어지니까 운동 에너지도 줄일 수밖에 없겠죠. 운동 에너지가 줄으니까 예, 속력도 줄고 뭐 이런 겁니다. 그리고 또 자기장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힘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예, 속력이 감소돼가지고 늦게 떨어지는 뭐 이런 영향도 있고요. N극 이렇게 떨어지면은 자기장은 또 이쪽으로 가고 막 이러니까. <laughs> 이거 우리 교과서에 실험이 또 있죠. 이렇게 해가지고 뭐 그 스위치를 닫으면, 닫으면은 손발전기가 좀 덜 돌아가고, 이거 스위치를 열어놓으면은 손발전기가 막 더 돌아가고, 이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에너지는 새로 생기거나 소멸되지 않고 그 종합이 일정하게 보존된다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나오는 거는 그냥 예, 뭐 그냥 전기 에너지는 다른 에너지로 전환을 쉽게 할 수 있고, 예, 어쨌든 킹왕 짱이기 때문에 여러 곳에서 이용이 되고요. 예, 뭐 빛에너지, 빛에너지를 전환해서는 뭐 이런 거, 뭐 전기에너지, 역학적 에너지, 뭐 열에너지로도 전환하고, 막 파동에너지로도 전환하고, 막 열에너지는 뭐 있겠어요. 제가 지금 저희 집에 전기장판이 없어요. 하나 있었으면 좋겠는데, 예, 그러니까 전기장판 이렇게 쓰시면 되고, 파동에너지는 뭐 전화할 때 이런 게 파동에너지다. 이렇게 그 전기에너지는 예, 많은 걸로 예, 전환을 해가지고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이, 이거보단 조금 더 중요한 거. 일 초 동안 사용한 전기에너지의 양은 뭘까요? 어, 뭐였더라? 소비 전력이었나? 예. <laughs> 와, 백신 맞았다고 학교를 안 가니까 예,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예, 공부를 좀 해야겠어요. 소비 전력입니다. 단위는 와트고요. 일 초 동안 사용한 전기 에너지, 전기 에너지의 단위는 줄이죠. 일 초 동안 사용한 이거가 이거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공식을 해가지고 구할 수 있습니다. 전기 에너지는 소비 전력 곱하기 시간. 맞죠? 예. 그래가지고 그 같은 성능을 갖더라도 소비 전력이 더 작은 전기기들, 전기기구를 선택을 하면은 좀 더 지구를 사랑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 그 교과서 보면 전구 이렇게 두 개 해가지고 일 초에 얘는 빛에너지로 육 줄을 방출하고 얘가 가고 얘가 나라고 하면은 얘는 빛에너지로 육 줄, 열에너지로 육 줄을 방출해가지고 소비 전력이 십이 줄이고, 얘는 빛에너지로 육 줄, 열에너지로 이 줄을 방출을 해가지고 얘 소비 전력은 팔 줄이고, 얘도 빛에너지는 똑같아가지고 성능은 똑같아요. 그러면은 뭐를 선택하는 게 경제적이고 지구를 사랑하냐? 그러면 나를 선택하는 게 더 지구를 사랑한다. 예.
지구를 사랑하고 전기를 절약할 수 있는 합리적인 선택이다. 뭐 이런 게 나오죠. 예. <laughs> 그리고 여기에 근데 여러분 그 전기세 그거를 할 전기세 통지서를 받을 때 일 초 동안 사용한 전기 에너지 양을 줄 단위로 해가지고 나타내면은 너무 그 숫자가 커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실용성으로 만든 단위가 전력량입니다. 전력량은 소비 전력 곱하기 시간입니다. 얘는 일 초 동안 사용한 양이라면 얘는 한 시간 동안 사용한 양이다. 예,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거만 보세요. 예. 자, 이렇게 해가지고 별까지 찍을까요? 찍어볼게요. 예. <laughs> 별을 제가 그 학교에서 진도는 안 나갔지만, 예, 여러분은 학교에서 나가셨겠죠? 예. 저는 그냥 그 교과서 보고 끄적인 걸로 노트를 썼는데, 예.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우선 시차는 관측자가 서로 다른 두 지점에서 같은 물체를 바라볼 때 그 두 지점과 물체가 이루는 각이다. 예. 만약에 심찬유가, 심찬유가, 예, 여기서 여기로 왔어요. 그리고 여기에, 여기에 그 뭐가 있다고 할까? 뭐 컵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얘가 컵을 볼 때는 이 각도였는데 여기서, 여기서 얘가 이거 볼 때는 여기죠. 그래가지고 얘가 바라보는 시선, 얘가 바라보는 시선, 그리고 물체가 이루는 각, 이거를 시차라고 합니다. 이 각을. 관측하는 두 위치가 일정할 때 관측자와 물체 사이의 거리가 뭐뭐할수록 뭐뭐하다, 뭐뭐할수록 뭐뭐하다 이렇게 나오는데, 제가 여기다가 파란색 음료수를 또 놔볼게요. 관측자랑 조금 더 가까워요. 그 다음에 여기서 시차를 또 보면은 얘, 여기선 얘가 시차예요. 여기서 여러분 보시면은 여기서 빨간색 캔에 대한 시차가 더 커요? 파란색 캔에 대한 시차가 더 커요? 딱 보시면 알겠죠? 파란색 캔에 대한 시차가 더 큽니다. 근데 지금 파란색 캔이 관측자로부터 조금 더 가깝죠? 빨간색보다. 예, 이거를 활용해서 써보자면 관측자와 물체 사이의 거리가 가까울수록 시차가 크다. 반대로 멀수록 작다. 여기에서 심찬유와 음료수 사이의 이 관계를 예, 별에다가 또 적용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음료수와 심찬유 사이의 시차는 심찬유의 걸음을 통해서 측정을 했지만 별의 시차는 지구의 공전을 이용해서 측정을 합니다. 갑자기 스케일이 커졌죠. <laughs> 이 공전을 이용해서 또 시차를 측정을 합니다. 예. 육 개월 간격으로 별을 관측하여 측정한 시차의 이분의 일을 연주 시차라고 하기로 했답니다. 예. 이것도 그냥 다른 방법으로 구한 시차에다가 또 이분의 일 곱한 거기 때문에 이게 막 또 달라지고 그러진 않겠죠. 예. 별까지의 거리가 가까울수록 연주 시차가 크겠죠. 여기 보면은 지구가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별 X가 있고 별 Y가 있습니다. X가 좀 더 가까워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시차고 얘를 이렇게 반띵을 했으니까 얘가 연주 시차죠. 얘도 마찬가지로 하면은 얘가 시차고 얘가 연주 시차죠. X가 좀 더 가까운데 그래서 X의 연주 시차가 더 큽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laughs> 이 연주 시차를 이용해서 별까지의 거리도 예, 구할 수가 있겠죠. 예. 이렇게 또 막 그 각 잘 이용하고 그러면은 예, 별까지의 거리를 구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일 파섹이라는 단위를 또 정했대요. 일 파섹은 연주시차가 일 초인 별까지의 거리다 라고 합니다. 예. <laughs> 그리고 그 별의 밝기는 광원에서 거리가 멀어질수록 같은 넓이에서 받는 빛의 양이 줄겠죠. 왜냐면 빛은 사방으로 비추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우리 눈에 보니, 보이는 별의 밝기는 별까지의 거리의 두 배에 반비례합니다. 이유를 제가 밑에다가 써놨어요. 별까지의 거리, 여기 심찬유가 있고 별이 있다고 쳐봅시다. 별까지의 거리가 두 배, 세 배가 될수록 별빛 받는 넓이가 더 넓어지겠, 더 넓어지겠죠? 조금 더 먼, 먼 별 하나 그려보면은 얘는 별빛 받는 넓이가 한 별빛 받는 넓이가 얘가 좀 더 넓겠죠. 이 별이 심, 이 별빛이 심찬유까지 올라면은. 근데 이 빛의 양이 막 변하고 그렇지 않기 때문에 단위 면적당 받는 빛의 양은 예, 이렇게 반비례할 수밖에 없게 될 겁니다. 예. 예, 그 설명이 매끄럽지가 않은데 뭐 어쩔 수 없어요. 예. 그냥 잘 알아들으세요. 예. <laughs> 자세한 설명은 예, 그 과학 전문 유튜버들이나 예, 수업을 들으시면 되고, 예. <laughs> 나 너무 무책임한가? 예. 어쨌든 여기 한번 볼게요. 우리 눈에 보이는 별의 밝기를 등급으로 나타낸 것. 우리 눈에 보이는, 그러니까 겉으로 보이는 별의 밝기니까 겉보기 등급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는 밝기만 나타낸 거니까 별의 실제 밝기는 비교를 할 수가 없죠. 여기에서 그 여기 빈칸에 들어가는 게 뭐였더라? 죄송해요. 제가 지금 진심으로 기억이 안 나가지고 제가 좀 공부를 해야 될 텐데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예, 아이고야. 어쨌든 예, 여기에 과학자 이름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잠시만요. 어, 어쨌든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과학자, 그 고대 과학자가 뭔, 이 겉보기 등급이라는 걸 발견을 했는데 일 등급으로 갈수록 밝은 거고 육 등급으로 갈수록 어두운 겁니다. 여기서 뭘, 발, 뭘 발견했냐면 일 등급에서 육 등급까지는 백 배 차이가 난다 하고 등급 간 사이에는 이 점 오 배, 이 점 오 배 이렇게 이 점 오 배 차이가 난다는 거를 후대 과학자들이 발견을 한 거고요. 여기 나오는 이 과학자, 야 누구냐? 어쨌든 이 과학자는 그냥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사 등급 이렇게 나눠놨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 과학자 이름이 히파크로스래요. 이런 것까지 알아나, 알아놔야 되나 싶긴 한데 <laughs> 죄송해요. 매끄럽지 못해가지고. 예. 그리고 현대에는 이거보다 더 어두운 별들도 많이 발견하고 밝은 별들도 발견을 해가지고 일 등급보다 밝은 별은 이렇게 하고 육 등급보다 어두운 별은 이렇게 나타냅니다. 근데 이거 그 별의 실제 밝기를 비교를 해야 뭔가 좀 더 의미 있는 거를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절대 등급이라는 것도 또 만듭니다. 이건 또 뭐냐? 모든 별이 십 파섹의 거리에 있다고 가정했을 때 별의 밝기를 등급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모든 별이 같은 거리에 있다고 가정을 했기 때문에 별의 실제 밝기를 비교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그 등급은 여러분 그 등급은 작을수록 밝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십 파섹보다 가까운 별이면은 겉보기 등급이 절대 등급보다 작겠죠. 왜냐면 그 실제 가까운 거리에 있던 애가 지금 형평성 맞춘다고 멀어졌으니까 예. 절대 등급에선 더 어둡게 처리가 될 거고 그렇기 때문에 등급이 더 커지겠죠. 예, 반대로 십 파섹보다 먼 별은 이 반대기 때문에 절대 등급이 더 작아질 겁니다. 그리고 딱 십 파섹 떨어진 별은 겉보기 등급과 절대 등급이 같을 거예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예, 과학을 마무리를 했고요. 사회를 찍을 수 있을진 모르겠어요. 근데 여러분 어차피 사회 찍어도 안 볼 것 같은데 그냥 사회는 안 찍을래요. 예, 시험 공부 열심히 하세요. 전 글른 것 같아요.